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힘내세요. 지금 시장이 굉장히 갑자기 많이 꺾였는데 결국에 여러분들 올라갑니다. 이 위기를 항상 이제 우리가 극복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모든 자산 시장은 이렇게 우상향을 합니다. 근데 이런데 이런 식으로 결국에 움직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요런 구간에 우리가 있는데 버티기만 하면 분명히 올라간다라는 거, 이거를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지금은 무조건 힘내야 됩니다. 모두가 힘들어요. 모두 힘들 때 같이 버텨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 시작합니다. 네, 일단 기사를 뭐 디테일하게 보진 않을 거예요. 근데 요동치는 비트코인, 이제 바이낸스가 에프티엑스를 인수하기로 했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고, 지금 뭐 바이낸스와 전략적 거래에 합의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지금 에프티엑스 유동성 위기가 굉장히 심각하면서 이제 뱅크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코인 시장의 직격탄으로 작용을 했어요. 근데 바이낸스에서 에프티엑스를 인수하고 나면 결국에 요 문제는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일시적인 위기예요. 여러분들 여름에 우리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기억 속에서 다 사라졌을 거예요. 셀시우스 사태 기억나세요? 기억, 아 맞다, 이런 거 있었지, 이 정도잖아요. 이런 거예요. 그냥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지 같은 경우에도 이십일선도 뚫렸어요. 사실 제가 이런 부분에 우려를 많이 했고, 여러분들 제가 습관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도지코인 이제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물타기 절대 하지 말라고, 그 어떤 코인도 물타기는 하지 마라, 지금은 없는 코인 단타 대응해야 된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타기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하지 마라 하셨고, 다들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하고 계세요. 지금 뭐 이런 이슈들, 기사들 이미 여기 소통방에서는 다들 공유가 돼 있고, 제가 볼 때 혹시라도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분명히 많겠죠. 근데 제가 인원을 계속 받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한테 결국에 피해가 될 수 있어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참여하게 하고 싶지만, 저도 어느 정도 성향이라는 거 유지를 하려면 너무 많은 분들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소통방은 이런 거예요. 어제처럼 대규모 참사가 일어났을 때 다들 대응을 하고 막 유튜브를 찾아보는데 실시간 기사 같은 거 올려주는 분들도 있고, 저는 지금 물타기 하지 마라, 매매 관련해선 제가 여러 가지 팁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 그대로 소통을 하면서 각자 대응을 어떻게 할까 이런 것들 고민을 하시는데, 지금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무슨 광고성 링크 띄우고 혹은 전혀 이슈와 맞지 않는, 지금 여기는 도지코인 얘기인데 사실 뭐 쓸데없는 코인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그런 분들 그냥 가차없이 다 내보내기 합니다. 왜냐면 도지코인만 딱 요렇게 우리가 집중적으로 볼 거기 때문에 도지 플러스 시장 정도겠죠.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뭔가 고민을 하고 답답하다 이런 게 있는 분들은 저한테 도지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혼자서 고민하시지 말고 다른 분들하고 얘기 나누시고, 단 혹시라도 광고하려는 분들은 그냥 들어오지 마세요. 연락 안 하셔도 됩니다. 그게 오히려 저한테 도움이 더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도지코인 소통방 들어오셔서 다른 분들하고 같이 고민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도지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도지코인 이백 원 찍었을 때부터 이백 원 뭐 네 번 찍었죠. 그때부터 제가 왜 지금 이백 원을 찍어서 밀리고 요런 것들 제가 월봉 차트 보면서도 말씀을 드렸고 이백이라는 숫자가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지금 흐름이 이렇게 될 수 있으니 지금은 지켜봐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고, 사실 만약에 이번에 에프티엑스 사태가 없었더라면 아마 백오십 원 언저리에서 버텼을 거예요. 근데 지금 시장 심리가 워낙 많이 위축이 되다 보니까 지금 백이십 원대까지 내려왔는데 제가 계속 그 말씀 드렸죠. 지금 물타기 하지 마라. 지금 살 타이밍 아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이 조정이라는 거는 항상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소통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제가 절대 지금 사면 안 된다 계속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금을 어느 정도 들고 있어요. 요 차이는 있습니다. 현금이 있어야 우리가 싸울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도지코인 현재 일봉 차트를 보면 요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직까지 추세가 무너진 건 아니다. 올라가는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 이거를 뭘로 판단하느냐? 육십일 선으로 판단을 하고 월봉으로 동시에 판단을 해요. 근데 제가 이미 이런 얘기 드렸었어요. 지금 이렇게 십일 선 뚫리면 이십일 선까지 내려갈 수도 있고 어쩌면 이십일 선 순간 무너질 수 있다. 그러고 나면 이 라인 두 개 동시에 뚫고 올라가는 걸 봐야 된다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증시는 안 무너지고 있죠. 코인 쪽만 무너졌어요. 그 말은 지금 에프티엑스 사태 요거는 결국에 일단락이 될 거고 시장이 올라갈 텐데 우리가 그 미래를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지금 매수 타점을 잡을 순 없어요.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없는 이유는 일단 이십일 선도 뚫렸기 때문에 육십일 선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켜봐야 돼요. 지금은 무조건 대기, 현재 섣부르게 판단하면 안 된다 해요. 그 다음 세 번째, 물타기 고민하는 분들, 물타기 지금 아직 아니에요. 아직까지 확실하게 위로 올라간다라는 신호 자체가 없었죠. 그러니까 지금 물타기도 하지 마세요. 일단은 대기 상태입니다. 지금은 관망이에요. 여러분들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마시고 이 정도면 저점이다. 여러분들이 저점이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인 코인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점 판단하려고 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주봉도 보시면 지금 삼 주째 저항을 받고 있어요. 이 라인 뚫는 게 참 어려워요. 지금 백육십 원이 그럼 결정적으로 이제 돌파를 해야 되는 가격이 되는 거고, 백육십 원과 월봉 이평선 이백십 원 요 정도가 중요한데 아직까지 백육십 원까지는 조금 많이 멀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침착하게 지켜보는 게 필요하고, 다만 여러분들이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좌절할 필요 없으니까 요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관망을 하자. 그리고 지금은 엄청 공격적으로 하는 게 당장 며칠 정도는 조금 접어둘게요. 일단 에프티엑스 사태 지나가고 나면 그때부터 공격적 대응 다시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무료 카톡방 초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납니다. 수익 나는데 여러분들이 일단 용기가 필요해요. 근데 용기라는 거는 결국에는 확신이 있어야 되거든요. 돈을 벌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여러분들 용기가 생길 텐데, 제가 무료 카톡방 여기 초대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돈 벌면서 멘탈 잡으세요. 지금은 완전 마지막 세일 기간이에요. 이 세일 기간을 여러분들 그냥 흘려보낼 게 아니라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사기 위해서 시드 머니를 늘려야 됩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도 추천 문자는 안 보내드렸어요. 일단 시장이 조금 돌아서면 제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지금 이 위기는 무조건 지나갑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에프티엑스발 유동성 위기 요런 거는 지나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침착하게 관망을 하고 여러분들 지금은 뭔가 멘탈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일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내일이나 모레나 시장 보면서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